고당도 플랫폼, 고당도 플랫폼에 대해서 이제 일반인들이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하겠습니다. 이제 고당도가 현재 열세 개가 지금 돌아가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열두 개는 다 이 년, 일 년이 다 넘었어요. 그러면 이제 진짜 이게 이제 사업성이 나오는 시스템이죠. 자, 그러면 이제 뭘 설명하고 싶으면 첫 번째, 이제 매장을 두세 개 할 때하고 열 개가 넘는 거하고는 이제 완전히 다릅니다. 뭐 두세 개 이런 거는 목 좋은 자리에 들어가서 그냥 진열해 가지고 그냥 그때그때 파는 거예요. 근데 열 개가 넘으면 이거는 이제 마케팅이에요, 마케팅. 아, 물건을 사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. 그러려면 첫 번째 브랜드가 있어야 되는 거야. 아, 이제 브랜드를 가지고 내가 이제 네트워크를 가지고 플랫폼화 시킨 거거든요, 이게. 자, 그러면 뭐 보편적으로 이제 주위와 비교를 해야 되잖아요. 이마트라든지 뭐 롯데슈퍼라든지 뭐 이렇게. 그런데도 나하고 똑같은 시스템이에요. 음. 그 사람보다 내가 좀 더 앞서가죠. 어떤 부분에 앞서가는가 하면 그건 이제 차후에 설명하고, 첫 번째, 그냥 큰 이렇게 회사의 그냥 구조로 보면 이제 부서로 보는 거지, 부서로. 자, 일 번 대표가 있어야 되잖아요. 씨이오는 역할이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예요. 제 기준입니다. 씨이오는 이제 때 돈을 투자를 해야죠. 뭐 투자를 받아오죠. 맞다. 돈을 투자하고, 두 번째 이제 뭐 공급 계약 이런 체계를 할 수가 있어야죠. 그러면 이제 이게 거기 큰 두 가지의 임무고, 그러면 이제 뭐 여러 가지 부서가 있지만 이제 일단 이런 농산물 유통에서는 첫 번째 마케팅부가 가장 중요하겠죠. 어. 그러면 이제 제가 생각한 거는 이제 이렇게 씨씨오가 필요하죠. 가장 마케팅 총괄 책임자가 있어야겠죠. 그러면 이제 이런 기준은 뭐냐? 이제 다 이렇게 이마트라든지 이런 이제 여러 개를 하는 이제 회사들의 기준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럼 나는 이제 그 씨이오, 이제 내 직책을 얘기하는 거예요. 씨이오에다가 씨씨오, 그 다음에 어딜 가나 이제 마케터가 있습니다. 이제 마케팅을 설명하기는 좀 그렇고 그냥 그 네이버나 그 유튜브에 찾아보시는 게 더 편해요. 왜냐면 내가 설명을 잘 못하니까. 그 다음에 이제 그 밴드가 있어요. 이제, 이제 다른 자기가 직접 구매하지 않기 때문에 뭐 나 같으면 중매인데 밴드죠. 그 다음에 이제 매장에 엠디가 있어요. 어. 이게 이제 그냥 기본적인 직책이거든요.
그 다음에 이제 뭐 인테리어 같은 것도 이제 설비가 또 있어야 되잖아요. 이제 뭐 프랜차이즈 해보시면 알겠지만 인테리어 굉장히 많이 받잖아요. 그게 이제 브랜드의 일괄성 때문에 이제 그렇게 맞춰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내가 그런 거 다 하잖아. 그래서 결론은 뭐냐, 내가 이제 뭐 정동마트 이런 걸 우습게 여긴다는 말이 그런 시스템하고 나하고는 달라요. 나는 씨이오, 그 다음에 <coughs> 씨씨오, 그 다음에 마케터, 엠디, 그 다음에 인테리어, 그 다음에 뭐 전략기획 싹 다 내가 하잖아요. 어, 그러니까 굉장히 어, 빠르겠죠. 그 다음에 굉장히 디테일하겠죠. 어, 이래서 이제 성과가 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이런 구조로 보면 내가 이제 고당도는 원래 그 열 평이라서 열, 스무 평 사이에 일 인 근무에 과일하고 조금 다른 거 몇 가지 팔아가지고 월 매출 이천오백에서 삼천오백 사이를 이제 띄워서 이제 수익 구조를 만드는 시스템이었고, 그게 좀 이제 일 인 근무고 조금 이제 뭐 평균 오, 사백에서 칠백 사이 버니까 좀 적당하더라고. 그래서 이제 평균 오백에서 천만 원을 벌어주겠다는 이제 게 후레쉬예요. 여기도 이제 가장 첫 번째 테스트 매장이 이제 김양양점 역북쪽이죠. 그러면 이제 김양양점이 월세가 백사십입니다. 부가세까지 백오십사만 원. 거기서 이제, 이제 일 점 오나 이 인 근무로 오천을 팔면 이제 사업성이 나오는 거죠. 점주가 한, 담당자 점주가 한 칠백 정도는 평타를 가갈 수 있죠. 자, 오늘 이제 설명의 이제, 이제 마무리로, 음, 이제 왜 고당도 플랫폼이 이제 돈을 벌 수 있느냐. 뭐 이제 뭐 그 이걸 하려면 기본적으로 다섯 가지 직책이 있어요. 지-, 역할이 있어야 되거든요. 이제 구매를 하려면 그, 그 구매 물건에 대한 굉장히 전문화된 지식을 갖고 있고 힘이 있어야 되거든. 그게 이제 수집에서 벤더, 음, 그 다음에 내가 역할이 벤더를 갖고 있고, 두 번째 이제 마케팅 총책임자잖아요. 이제 뭐 크리에이티브 전략도 있어야 되고 많아요. 뭐 이게 생각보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케터를 하거든 내가. 오늘, 오늘 이제 그 과일이 그 사과배를 이제 김장장에 두 가지를 많이 이제 주력으로 하거든. 뭐 쉽게 말하면 들이붓거든요. 이게 이제 and 진열 해갖고 프로모션 마케팅을 하는 거거든.
그 다음에 이제 그 밴, 엠디. 엠디는 이제 뭐 원래는 그냥 발주하고 이런 시스템인데, 그냥 이제 저는 이제 엠디에다가 매장 관리까지, 매장 만들기 뭐 이런 거, 이제 동선하고 이런 거까지 다 이제 만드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그날 그날 이제 그 행사하고 이런 거를 이제 엠디 역할이거든요. 어. 그러니까 다 하는 거죠. 그러면 내가 다섯 가지 일을 한 번에 하기 때문에 이제 엄-, 엄청나게 이제 앞서가죠. 그래가지고 고당도를 이제 다 성공시킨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이제 거기서 그냥 일반 느끼기에는 판매자가 이제 이, 이 역할에 있어서 비중이 뭐 구십 퍼센트 이렇게 생각하더라고. 구매가 엄청 쉽다고 생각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가게를 얻는 것도 쉽, 쉽지 않거든요. 가게 다 얻어주고 이러니까 그냥 뭐 자기가 다 잘한다고 생각하더라고. 절대 안 그렇습니다. 그 이유가 구체적인 증거가 있잖아요. 그 이제 김양장점이 월 한 육천에서 칠천 원 그냥 팔거든요. 당장 이제 어 이번 주 목요일부터 월 이제 육, 오천 미터는 안 떨어집니다. 그 이제 왜냐면 내가 이제 이 다섯 가지 역할로 다 했는데 한 가지 내가 못하는 게 있어요. 그걸 매일마다 이제 진열하고 판매한 사람이 역할을 내가 못하는 거야. 왜냐면 매장 열세 개나 되니까 나 혼자 다 할 수 없잖아. 그런데 이제 요번에 그 적임자가 있다고 얘기했잖아요. 그런 논리를 보면 오늘 이제 오후에 영상을 올립니다. 그러면 내가 이제 이런 전체적인 이제 쉽게 얘기하면 건물 짓는데 도면을 가지고 들어가서 했을 때 과연 그 도면을 가지고 이제 그 역할 할 수 있는 역할을 잘할 사람이 들어갔을 때 어느 정도의 이제 성과가 나는지 이걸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오늘 첫, 오늘 일장은 그냥 이제 어 브랜드가 움직이려면 어떤 역할의 사람들이 필요한가, 이제 요까지. 음. 오늘 다음 내일 오늘 오후장에서는 이제 이걸 가지고 진열하고 했을 때 어떤 성과가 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